일 분 청약정보. 구월 둘째 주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 청약 정보입니다. 첫 번째, 사십구 제곱미터 A타입 이십 세대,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 삼십이 세대 등 총 백구 가구 분양 예정이며 분양가는 칠억 칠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서울특별시 강동구 둔촌동 사팔구에 위치해 있으며 오 호선 둔촌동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세 번째, 공급 세대수는 백구 가구. 구월 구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일반 공급 일 순위와 이 순위 청약을 진행합니다. 마지막으로 현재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주변 시세 대비 비슷하거나 저렴한 수준의 분양가가 예상됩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이상 일 분 청약 정보였습니다.